고면의 윤수근 회장님이셨습니다. 다음은 격려사 시간입니다. 한국 임업인 총연합 총회장님 계시며 본회 사외이사로 계신 박정희 총회장님께서 격려사를 해주시는 시간입니다. 네, 오실 때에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제 이름은 박정희입니다. 다 아시죠? 네. 모르시나요? 어, 아무튼 오늘 이렇게 무궁화 단독법 추진 운동 발대식을 축하드리면서 저는 우선 우리나라의 그 숲의 자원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다 아시겠지만 국토 대비 숲의 면적, 산림의 면적이 삼분의 이 정도 됩니다. 세계 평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영국은 전체 국토 면적 대비 십삼 퍼센트가 숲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독일은 전체 국토 면적 대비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저희는 전체 국토 면적 대비 산림이 육십오 퍼센트에서 지금은 육십삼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핀란드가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스웨덴이 칠십 퍼센트, 일본이 육십구 퍼센트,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네 번째로 산림을 많이 갖고 있는, 산림 자원을 갖고 있는 나라입니다. 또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 숲의 소유가 국가 것인가 아니면 개인 것인가로 봤을 때는 세계 두 번째 민주주의 국가에서 가장 많이 갖고 있는 나라가 오스트리아입니다. 오스트리아는 그 산의 팔십이 퍼센트 이상이 개인 겁니다. 우리나라는 육십칠 퍼센트로 세계 두 번째 많은 사유림 국가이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선진국이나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그 산림의 소유는 대부분 목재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요, 목재 외에 산에 있는 문화적으로 산에서 먹거리를 만드는 유일한 나라입니다. 그걸 우리가 임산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산주들은 나무도 자기 것이고 임산물도 자기 것이고 숲에 있는 모든 것을 자원으로 만드는 그런 민족입니다.
아시겠지만 무궁화는 현재 한 삼백여 종으로 되어 있고 우리 숲의 자원의 한 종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또 이 무궁화는 어느 곳에 가면 어느 지역에는 공원도 돼 있고 또 이게 법제화가 된다면 우리가 항상 볼 수 있는 곳에서 볼 수 있는 국가의 꽃으로 될 것을 바람하지 않습니다. 제가 준비한 축사를 하겠습니다. 오늘 나라꽃 무궁화를 법제화하기 위해서 발기인대회를 준비해 주신 한국무궁화포럼 중앙본부 정사라 준비위원장님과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가까운 곳에서 우리 꽃 무궁화와 함께 생활해 왔습니다. 시골 동네 집집마다 뒷마당 한켠에 한두 그루 없는 집이 없을 정도로 가까이 하면서 우리 꽃을 지키고 살리기 위해서 관심을 갖고 있었나 하는 것을 되돌아봅니다. 우리가 거름을 주며 가꾸지 않아도 뜨거운 여름부터 가을이 오기까지 해마다 변함없이 척박한 환경에서 백 일 동안 꾸준히 꽃을 피워주는 무궁화는 어떠한 핍박에도 굴복하지 않고 민족의 자존심을 지켜온 우리 겨레의 정신이자 혼입니다. 아무리 가치관이 혼돈이 심화되어 과학 만능의 시대가 할지라도 무궁화꽃은 우리 생활 문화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풍요로운 마음과 민족 정신을 지켜주는 상징이자 소중한 자산입니다. 지난 세월 면면히 쌓아온 나라꽃 무궁화의 아름다운 전통과 고결한 정신만은 이 땅에서 이만큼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바라건대 이 나라의 미래를 짊어지고 나아갈 젊은이들이 우리 꽃 무궁화를 조금이나마 이해하고 애국심을 고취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동안 시골에서 살던 우리 꽃 무궁화꽃이 전국의 도시와 가로에 만발하여 글로벌 시대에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라는 것을 알려 우리의 한민족의 유연한 정신문화의 자양분으로 삼아 대한민국의 꽃을 활짝 피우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